예.
예.
항간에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보복당할까봐 무서워서 금, 은퇴했다는.
<laughs> 그게 두려우면 진짜 유시민이 아니지.
예. 아니, 전여옥 의원은 너무 무서워서 은퇴했다고 실제로 고백을
예. 어.
어, 그래요?
하더라고요.
진짜 공포 속에서 살았대, 정말로.
예.
참 간도 작아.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지지했던 정권이 이렇게 무서운 정권이었을 수가 있냐 그러면서 너무
어.
뭘 무서워했대요?
슬펐대요. 모르겠어요. 무섭대요.
아, 우리는 뭐 배째라 뭐.
아니.
예.
아니, 난 남가주대학 서울공대 동창회 명부 그거 받았거든?
예.
음.
이메일로? 그거, 그, 뭐죠? 그 리모트 컨트롤 하는 국정원에서 해킹 프로그램.
예. 음.
예.
그래갖고 어느 날 가보면 내 이메일 메일 박스에 내가 안 열어봤는데 메일이 막 열려있고 막 그랬어.
음. 다 열려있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나는 그런 주의였거든. 다 봐라 이놈들아.
음.
음.
내 다 깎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전과자 출신하고 비전과자의 차이죠. 전여옥 씨는 그, 그런 험한 삶을 살아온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간이 작은 게지.
아, 그러니까 본인이 개심을 한 것처럼 요새 진짜로 보이거든요.
예.
근데 그 계기를 그렇게 설명했어요, 진짜로. 내가 노무현 정부 때 온갖 얘기를 다 해도 자기가 두렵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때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유 작가님이 토론 프로그램에서 딱 마주쳐가지고 아주 비열한 비유다 이거.
아, 그래 그만해 이제. 아,
음.
그, 그런 시절을 겪으면서 뭐 유시민 선생을 만나서 토론을 하면 재밌다느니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깐죽거리고 다녔는데,
우리가 우리가 여기 모여서 왜 그 여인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지?
음. 음. 아, 저하고 지금 방송을 같이 하니까.
아니 그렇게 이제 괘씸한 사람이 있으니까요. 근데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 정부 시절을 살아보니까 곧 죽을 것 같더라는 거예요.
예. 무서, 무서웠대요, 진짜로.
무서워서.
무서워서.
어.
예.
뭐 죄진 게 있나 보지 뭐.
음.
있죠, 죄진 게.
음. 나는 하나도 안 무섭던데.
그러면, 어, 그래서 내가 궁금한 게, 지난번에 한번 내가 우리 최변한테도 그런 한소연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음.
네.
이명박근혜 정권에서 이제 구 년 동안 초, 중, 고등학교 교육을 받은 친구들이, 어, 처음에는 이제 근거도 없이 보수화되었다.
네. 음.
그래서 이십 대의 보수화가 심각하다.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여론조사 그 회사하고 그걸 이제 같이 그 협업을 하면서 많이 자료를 봤는데, 실제로 이십 대가 이 세, 뭡니까? 이 최순실 게이트 나기 전에 무척 보수화되어 있었어요.
네.
예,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전에 내가 한번 모 방송국에 사드 토론하러 당에서, 어, 민주당에서 사드 문제만 나오면, 그 북한 인권법 문제, 인권 문제 나오면은 당에서 공식적으로 토론을 못 나가게 해요.
음.
왜냐면 나가면 늘 지니까. 이게 불리한 이슈니까 나가지 말라 해서 돌다 돌다 보-, 그러다 보면 이제 저한테 오거든요. 그러니까 나갔는데 대학생들 삼십 명을 놓고 있는데 나는 이십 대가 모인 데서 저한테 적대적인 눈빛을 보이는 방청객들 처음 본 거예요.
음.
근데 시작하기 전에도, 예, 근데 나는 이, 내 삶에서 이십 대가 무서워 본, 무서워 본 적이 처음이라니까.
그 토론 판정단이 투표하는 거? 예, 그거.
<laughs> 늘 어딜 가도 이십 대, 삼십 대가 있으면 환호, 환호를 하고 이런 데만 다녔는데, 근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육 대 사나 칠 대 삼으로 사드 배치는 맞다.
예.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면서 사드 배치 안 된다 이런 등등의 얘기가 매가리가 빠져갖고 힘이 없어. 얘기할 뭐 정, 전국 무장도 아니고.
그래갖고 갔다 와서 제가 오랫동안 그게 마음에 빚이 됐어요. 이렇게 이십 대들이 보수화된 거 어떡하지? 근데 이번에 촛불 때 보니까 그 구 년 동안 교육이 허망하게 끝나는 것 같아.
그 경험만큼 훌륭한 스승이 없대잖아요.
그 내가 그, 그 유 작가님 나오면 꼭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이게 도대체 저 구 년 교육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건지. 구 년 동안에 걔들한테 보수화 시킨 거 아니에요, 어쨌든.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니, 그 뭐 학교 현장의 선생님들이 교육하는데 그렇게 됐을 리가 만무하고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냥 이 청년들이 이렇게 나름 공부에 너무 쫓기고 학생들이 그리고 대학의 스펙에 쫓기고
예.
네.
취업에 쫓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들을 살필 겨를이 없었던 거예요.
음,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네.
그러다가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이제 와서 옛날 동영상도 찾아보고 옛날 뉴스도 찾아보고 이렇게 보면서 스스로 학습해가는 과정이에요, 지금.
음.
원래 인간은 태어날 때 보수적으로 태어나지.
음,
그렇죠.
보수성이라는 건 인간의 본성이에요.
음. 안전을 추구하는.
음, 예.
관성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 관성의 법칙이고, 그 다음에 이, 이 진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운동의 법칙이에요.
음, 예.
이게 진보는 원심력, 보수는 구심력이에요.
구십육. 예.
그래서 아무런 운동도 에너지도 가하지 않으면 그냥 보수적인 거예요, 원래.
음,
근데 이 최순실 사태, 뭐 박근혜 국정농단 이런 사태가 터지면서 에너지가 가해진 거지, 그 청년들에게.
예.
그 청년들 스스로 정보를 취득하고 그 정보를 어, 해석하고 그리고 어, 그 정보를 통해서 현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이게 뭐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음, 아하, 예. 음, 음,
그런 집단적 경험을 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최, 최순실 씨는 불교도들 용어로는 부처님이 보내주신 분이고요.
그래도 구 년인데. 예.
<laughs> 무슬림 용어로는 알라신께서 보내주신 분이고요.
예.
어, 여호와 주님께서 보내주신 분일지도
예.
그 그렇게 미륵
몰라요.
잡신에서는 전생에 나라를 구하신 분이고.
미륵보살처럼 생겼어. 미륵보살처럼 생겼어. 그래서.
예.
어.
현실에서 나라를 구했어요. 음.
그래도, 그래도 구 년이
근데 유 작가님은 개인적으로 나쁜 길로 접어들이신 게 몇 살 때 무슨 계기로 그러셨어요?
나쁜 길이네.
이렇게 어.
전과자의 길로 들었은 게.
아, 그거는 이제 대학 가서 원래 그런 건 나쁜 짓 할 때는 친구 잘못 만나서 그렇게 되는 거잖아.
<laughs> 네. 대학에서 시작하신 거예요, 진짜로?
예.
고등학교 때까지는
원래 원래 레퍼토리가
음.
고등학교 때까지는 전혀 그렇지 않은 그냥 단순 모범생이셨어요, 그러면?
고등학교 때까지야 공부 열심히 하고 뭐 그랬죠.
그때도 좀 까칠하지 않았을까? 말은 잘 안 들으셨을 것 같은데, 선생님들 말은?
뭐 그런 거는 있지만 뭐 정치적으로 내가 행동을 하거나 특별히 뭔 주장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죠.
네. 아, 교련복이 싫고 이런 것도 아니셨고요.
음.
교련복 좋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당근 싫지 교련복이야.
어, 그런 거 좋아하는 애 있었어요, 옛날에도.
나 좋아했어.
어, 칼 잡아갖고 입고
그거 변태지
어.
다니고.
그거는.
<laughs>
어.
대학 가서 친구 잘못 사귀셔가지고 정태인 박사 같은 분들 만나서, 예.
그래갖고 뭐 정태인 말고 뭐 이상한 선배들 만나가지고 서클 이런 데 가서 이상한 책 읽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그렇게 된 거지 뭐.
예. 음. 첫 감옥 들어간 게 몇 년도예요?
그게 팔십 년 오일팔 때 오월 십칠일 날 자정 직전에 학교에서
팔십 년 오일.
다
잡혀가지고, 예, 그래서 합수부, 예, 거기 갔죠.
예. 그리고 항소 이유서 쓴 게 그땐가요?
아니, 그거는 천구백팔십오 년 사 년도 사건 때,
그 뒤에. 예. 나중에 복학생 된
팔십사 년도.
예, 복학해가지고
뒤에.
음, 그때는 얼마나 살았어요? 두 번째 때 왔을 땐?
그때는 일 년, 일 년 만기 출소.
일 년. 오삼 인천 때는 나와 있었죠.
안 잡혀갔지.
아, 그러니까 그때는 오삼 인천이 팔십육 년, 팔십육 년.
그때는, 그때 나와 있었지. 팔십육 년 오월 삼일이.
제가 그때 민통련에 있었거든요. 그 오삼 인천 때 막 사람들이 그, 그때 얼마나 모였을까? 그게 한 일, 이십만 모인, 모인 것 같아.
그때도, 예, 그때도 엄청
예, 그 정도 되죠.
예.
몰렸죠.
예.
그 넓은 길을 다 막, 꽉
온 서울
그래갖고 이제,
채웠으니까.
수도권의 모든 데모꾼들이 다 인천에
예.
그러니까, 그래갖고 거기 집회 장소 이제 그 무대 같은 데가 있는데 막 거기서 하는데 어느 저 구석에서 또 사람들이 모였는데 누가 막 떠들어요.
결집했어요.
예.
그냥 누군가 가서 싹 봤더니 우리 유 작가님이야.
아, 아.
내가?
예.
내가?
현장에서 그 사람들에게 <laughs> 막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사람들이 와, 와 그러고.
나는 그런 기억이 없는데.
그런 기억이 없었어. 우리는 그 유-, 전단지 나누다가 사람들이 야, 유, 저기 유시민이야, 유시민 그러는 거야.
음.
몰라, 난 기억이 없어.
오삼 인천 현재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갔지, 물론. 그때 그거 안 가면 사람이야?
그러니까 오삼 인천 때,
그때 다 같이 있었고, 저 대학교 일 학년이었거든요.
예.
그때 가가지고 뒤에서 돌 던지고 있었는데 나는 유시민.
그래서 그, 그 돌이 내 뒤를 만든 거야. <laughs>
<laughs>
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대학 들어가자마자 선배들이 그때 처음 읽으라고 주는 글과 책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유시민 항소유서였단 말이에요.
예.
그걸 딱 읽어, 읽고 나서 이제 아, 유시민이라는 모습을 그리는 거지.
음,
자꾸 머릿속에. 그런데 어느 순간 유시민이라는 사진을 확인하고 실망했어요. 저는 조금 더 살이 더 포동포동하고 조금 더 부잣집 아들처럼 생겼을 이미지로 알았어요.
음. 마지막 문구가 인상적이었죠. 항소 이유서에.
그 네크라소프.
음, 인용.
네.
예.
네크라소프가 유명해져 버렸죠.
예, 그게 제가 어디 해적판으로 나온 그 이반 데니스비치의 하루의 앞부분에 트바르도프스키의 해제 발문?
바로, 예.
거기서 봤던 걸로 난 기억을 했는데
음.
예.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없더라고.
음. 음.
그게 그
음.
<laughs>
일본 번역자가 붙인 거에 인용돼 있었나 봐요.
아하.
나중에 어떤 러시아 연구자가 메일 보내줘서 확인을 했는데
예.
음.
그게 네크라소프가 쓴 시 중에 신문 열람실이라고 우리, 우리 말로는 이제 번역이 돼 있는데 제목이 신문 검열실이에요.
번역이 된, 예.
그러니까 그, 어, 이제 로마노프 왕가죠.
네. 예.
그러니까 러시아 짜르 체제에서 신문을 검열하는 그 방에서
왕가, 예, 예. 음. 네.
예.
관리들이 신문 검열 일을 하면서 이 주고받는 대화 이런 것들을 시로 썼는데
음. 시로. 예, 예.
음.
참 슬픈 시예요. 그걸 보면
네, 예.
음.
앞뒤의 구절들을 봐도 거기 한 줄이
음.
음.
나오더라고. 그게 나중에 확인을 했는데
음.
예.
슬, 슬픔도 노여움도 없이 살아가는 자는 조국을 사, 사랑하고 있지 않다.
조국을 사랑하고 있지 않다. 예.
음.
하, 이거 진짜 국민교육 헌장 첫째 주라고 네크라소프의 식기는 잊혀지지 않는 머리에 박혀있는.
음.
<laughs>
음. 지금 이제 대선, 아까 이제 처음에 이천구 년도 불멸의 대선 주자 유시민.
예.
음. <laughs> 그때만 해도.
예, 그때만 해도.
반짝 대선 주자 유시민.
예.
아니, 한국 진보의 희망, 유시민.
그러면, 음,
아니지. 희망이 어떤 적이 없지.
아니, 실제로 희망이었던 건 맞아.
그때 그 지지율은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사람들이 이 정치적으로 그 애도의 뜻을 표현하고 싶은데 이걸 누구한테 투사해야 될지가 좀 불확실했어요.
예, 예, 음,
문재인 대표는 그때 정치를 안 할 때고,
안 했고, 예.
예.
안희정 씨도 뭐, 어, 감옥 갔다 와가지고
이광재도
야인이었고, 예, 음,
야인으로 있었고, 이광재 씨는 뭐 그 뒤에 지방선거에 나와서 당선됐다가 또 바로
예, 예, 예.
낙마했고, 예.
이천십 년도에 그렇게 됐는데, 하여튼 마땅하게 누군가에게 투사할 대상이 없을 때 마침 나는 뭐 그때
음,
상주였으니까.
정치 은퇴는 안 하고 사실상 은퇴 상태에 있었는데, 그 이제 좀 지명도가 있으니까 복지부 장관도 하고 이래서 거기 투사가 돼가지고 잠깐 나한테 맡겨져 있던 거예요.
음, 예, 음,
그게 내게 아니고 사실은.
음, 음.
예. 나, 내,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재산이 아니라고 생각했지 그때도.
대선 도전했다가 중간에 접은 게 몇 년도죠?
그 이천칠 년, 예, 이천칠 년 대선 때 이제 경선 나갔다가 뭐 잠깐 해보고 접었죠.
이천칠 년. 예. 음, 유세 삼창가 뭐, 그,
예, 첫 주 유세만 하고. 첫 주 유세.
그때 경선 후보들이 정동영, 이해찬, 유시민, 한명숙, 응,
예, 한명숙, 유시민,
그랬죠.
응.
손학규 뭐, 예.
그러다가 이제 친노는, 어, 이해찬 쪽으로 다 단일화가
해보니까 예, 울산
모아갔죠.
됐었죠.
예, 예.
제주에서 그냥 사 등이더라고 합치니까. 그래서
예.
음.
이거는 뭐 어렵겠다 싶어서 접었죠.
음,
괜히 했어. 하지 말걸.
괜히 했어요? 예.
<laughs> 뭘.
돈만, 돈만 매덕 쓰고, 음.
아니, 근데 그 출범식 할 때 일산 킨텍스에서 했잖아요.
예.
출범식 때 많이 왔었잖아요, 사람들이.
아, 그 이제 착각했지 그랬어. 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니, 늘 흥행에 실패한 적은 없었잖아요.
흥행, 흥행만 성공하지 돈이 안 남아.
뭐를 해도.
흥행은 성공한 것 같은데 돈이 안
음.
흥행, 흥행 성공 못한 것도 몇 개 있지.
남아.
아니, 그때도 접을 때 돈은 좀 남았는데 계속하면 돈을 손해볼까봐 미리 접은 거 아니냐?
아니, 계속 해야 돈이 더 들어오는데 너무 일찍 접어서 한 삼억 적자가 났지 그때.
아, 아, 그때도요.
그거 갚느라고 그 뒤에 몇 년 고생했어요.
네.
예.
음.
예.
주택담보대출로 빌려서.
이천구 년도에 그렇게 지지율 올릴 때 계속 그 대권 주자로 가고 싶었던 생각은 없었어요?
예. 그랬으면 내가 민주당으로 갔겠지.
음.
민주당에 입당을 했겠지.
음, 예.
근데 나는 그건 하기 싫었어요.
음,
그래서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나서서 나한테 있던 지지율도 뭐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고, 그게 이제 문재인 대표였던 거죠.
예. 그럼 이천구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난 다음엔 정치를 접을 생각을 그땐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그때 같이 했던 사람들이 당을 새로 만들자고 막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나도 좀 힘을 보태야 되겠다 해서 이제 민주당으로 안 가고 뭐 대선 도전은 하고 싶지도 않고 또 해서 될 일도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나는 좀 제삼 세력을 이렇게 민주당 왼쪽에 민주노동당보다 좀 외연이 넓은 그런 진보정당을 하나 하고 싶어서 이제 국민참여당에 가서 입당해서 이제 경기도지사 선거 이천십 년도에 나가고, 근데 뭐 선거 한번 계속 지더라고.
예. 음. 예. 예.
그래서 <laughs> 나는 아닌가 보다 그런 결론을 얻은 거죠.
이천십 년도에 나갔죠. 예,
지방선거 때.
그때 심상정 단일화 한 다음에 김문수하고 마지막에 붙으셨던.
지방선거 때. 음. 늦게 단일화 해갖고 좀 영향이 있었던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뭐 그 영향도 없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음. 사표가 많이 나왔잖아요.
음.
뭐, 뭐 진표수만큼 사표가 나왔는데 뭐 그거는 부차적인 거고 이제 시골 지역에서 너무 많이 져가지고
그렇죠.
음.
대도시 지역에서는 조금밖에 못 이기고 그래서
경기도 농촌 지역에서.
음.
어, 김문수 씨가 개발 공약을 가지고 그렇게 뭐 지티엑스 이번이 되지도 않을 거, 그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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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기 공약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안 막아지더라고요.
예.
그 아무리 사실을 얘기를 해도.
음.
그래서 졌죠.
그때 저는 토론하실 때 인상적인 장면이 유 작가님이 그때 김문수 후보하고 상대 토론하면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어릴 때부터 우리가 잘 알지 않느냐. 응?
음.
그런 얘기 하면서 예, 김문수 지사한테 내가 아는 김문수라는 사람이 저 한나라당 같은 당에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 살기가 편하지 않았을 텐데 되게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견디는지 모르겠다.
아, 김문수 지사하고, 예. 예.
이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 말씀에 녹아있는 얘기들이 저는 되게 이게 느껴졌었거든요.
음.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김문수 씨가 그때 답을 뭐라고 받았냐면요.
음.
별로 할 말이 없으니까 갑자기 자기 개인적인 인연을 얘기하면서 유 작가님 동생 유시주 선생이 있거든요.
음. 예.
그 양반을 얘기하면서 내가 거기도 가깝고 뭐 같이 감방 갔을 때 뭐 누가 또 같이 면회도 했고 뭐 이런 식의 옛날 추억으로 그냥 묻어가려고 하는 식으로 대충 넘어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달리 변명할 게 없으니까 뭐 우리가 사실은 뭐 같은 생각을 하면서 친한 사이 아니었냐 나를 너무 까지 말라라는 식으로 방어막을 치는 것처럼 보였어요.
어, 그거 누가 물어봤어? 예. 어, 예.
그런데 김문수 같은 사람 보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정말?
아니, 지금 거기가 있어. 이제 서서, 그 양반 서석구가 제일 그 부러워해.
어.
그 양반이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 서석구예요.
김문수 전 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정치 이론이나 어떤 도덕 이론 가지고는 해석이 불가능하고요.
안 되잖아요. 예.
아,
신경생리학적인 해석밖에 안 남아있어요. <laughs> 전두엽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아니 그거 말고는 해석할 길이 없어요.
음.
우리가 보통 어떤 사람이 젊었을 때와 전혀 다른 행동을 할 때 변절했다 뭐
예.
네.
어쨌다 비난을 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냥 그거는 김문수 씨 자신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같아.
어,
음.
전두엽에서 뭐, 왜 우리가 중이병 걸려서 아들들이 막 인간 같지
네, 난리칠 때.
예.
않은 행동을 하잖아요.
<laughs>
예.
여자애들도 그렇고 남자애들도 그렇고 중일, 중이 때 인간 같지 않은 말과 행동을 해요.
음. 예.
예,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 하죠.
예, 근데 그거를 부모들이 못 견뎌주고,
예.
지랄 총량의 법칙이야, 그게.
예, 못 견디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이하고 정서적인 유대가 깨지,
<laughs>
그렇죠.
깨져서 가정불화가 생기고
예, 예.
음, 예.
그래요. 근데 꾹 참아주고 믿어주고 이렇게 하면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바뀌더라고요.
그 김문수를 참아주고 믿어주라는 말씀이세요, 지금?
어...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그 반대의 케이스야.
아니, 고, 고문을 해라, 고문을.
그러니까 인간 같지 않은 말과 행동을 하던 아이가
<laughs>
예.
어느 날 갑자기 딱 인간이 돼요.
예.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예.
전두엽 발달, 발달 때문에. 그 나이에, 그러니까 사춘기,
<laughs>
음.
이른바 반항기를 통과하는 그때가, 예, 우리 전두엽,
뇌과학으로 이건.
아니, 저 얘기를 저렇게 진지하게 얘기해. 더 재밌어.
진짜라니까, 우리 저, 저, 전두엽, 전전두엽 부분에서 그런 타인과의 관계, 배려,
<laughs> 예. 맞아요. 예.
예.
이, 이런 논리적인 맥락 이런 걸 다 관장하잖아요.
이게 세포가 자라면,
예.
그게 아이들마다 그 전전두엽 분야 부분이 기능이 확충되는 시기가 다 다르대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게 사춘기래요.
아.
그게
네.
예. 그러니까, 김문수 이제 사춘기가 온 거야?
그러니까 뇌가 폭발하는 거예요, 그때. 그렇지, 아니지.
<laughs>
그, 그 반대의 과정이 진행된 거라고 봐야지.
어.
전전두엽에 뭔가 그런 기능이 작동하지 않게 하는 그 예의와 염치와 일관성과 이런 것들을 지킬 수 없게 만드는 신경생리학적 변화가 전두엽에서 일어났음에 분명하다.
예. 있다. 아, 그러니까, 아, 이제 두 달 전에 탄핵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다가
그렇지 않고는 해석할 길이 없어요.
어, 갑자기 느닷없이.
갑자기 느닷없이 가갖고 서석구하고 같이 태극기를 메고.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김문수 씨를 비난할 게 아니고 김민, 김문수 씨의 뇌에 있는 전전두엽에 있는 몇 번 신경세포, 그걸 찾아가지고 그 신경세포를 비난해야 돼.
예. 예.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
전에 한번 유시주 선생님은 제가 그런 글을 쓰, 써 쓰셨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택시를 타고 가는데
나 미워하지 않아.
<laughs>
이해해요.
그 신경계통 그걸만 미워해.
그, 예, 그거는 김문수라는 인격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변화예요, 이게. 자기 자신도 좋아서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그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의 김문수하고 비교해서 그 사람을 비난하는 거는 굉장히 그건 부당한 거예요.
음. 아, 그 비난하는 사람이 잘못한 거네, 그거는.
그렇지.
예.
그 지금 있는 김문수 씨를 그대로 봐주자고, 우리가.
어.
서석구 씨도 그대로 봐주잖아.
아니, 그분도 이게 전두, 전 전두엽에 문제가 생기시지 않아요?
그렇지. 그 옛날 판사할 때는
아니, 그, 저, 청와대에 계신 분.
아니, 그거까지는 내가 뭐 단정할 만한, <laughs> 그분은 원래 그런 분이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거기는 원래 전두엽이
예.
그거는, 어, 그거는 무슨 그런 변화가 있는 게 아니고
없었어, 거기는.
네, 원래.
원래 그런 분이고, 서석구 변호사 경우는 원래 판사 시절에는 불임 사건의 일부 무죄 판결도 하고 그랬단
그래요. 네.
예.
예, 예.
말이에요. 그때만 해도 그, 예, 그, 예, 그때의 서석구 판사와 지금의 대통령 대리인단의 서석구 변호사를 같은 인물로 우리가 같은 자아로 규정을 하고 변질을 비난하면 안 된다고요.
전두엽에 문제가 없었어? 예. 같은 인물로 보면.
그건 서로 다른 자아예요.
아, 어,
그냥 이름표가 같은 거지.
어.
이름표가.
아니, 자아가 변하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우리 김기춘 같은 사람도
그거는,
그러니까.
있고.
그건 운이 좋은 거지. 전전두엽에 아무 일이 안 생기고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 이십 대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나쁜 짓만 하면서.
예.
여기 봉도사도 마찬가지예요.
예.
전 전두엽이 전혀 진화하지 않아.
봉도사는 철이 죽을 때까지 안 들 거야.
예.
이대로, 이대로 계속 갈 거야.
친구들이 어, 처음에는 이제 근거도 없이 보수화되었다.
네. 음.
그래서 이십 대의 보수화가 심각하다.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여론조사 그 회사하고 그걸 이제 같이 그 협업을 하면서 많이 자료를 봤는데 실제로 이십 대가 이 세, 뭡니까? 이 최순실 게이트 나기 전에 무척 보수화되어 있었어요.
네.
예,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전에 내가 한번 모 방송국에 사드 토론하러 당에서 어, 민주당에서 사드 문제만 나오면, 그 북한 인권법 문제, 인권 문제 나오면은 당에서 공식적으로 토론을 못 나가게 해요.
음.
왜냐면 나가면 늘 지니까. 이게 불리한 이슈니까 나가지 말라서 돌다 돌다 보, 그러다 보면 이제 저한테 오거든요. 그러니까 나갔는데 대학생들 삼십 명을 놓고 있는데 나는 이십 대가 모인 데서 저한테 적대적인 눈빛을 보이는 방청객들 처음 본 거예요.
음.
근데 시작하기 전에도 예, 근데 나는 이,
그 토론 판정단이 투표하는 거? 예, 그거.
더.
예.
예.
항간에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보복당할까봐 무서워서 금, 은퇴했다는,
<laughs> 그게 두려우면 진짜 유시민이 아니지.
예, 아니, 전여옥 의원은 너무 무서워서 은퇴했다고 실제로 고백을
예. 어.
어, 그래요?
하더라고요.
진짜 공포 속에서 살았대, 정말로.
예.
참 간도 작아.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지지했던 정권이 이렇게 무서운 정권이었을 수가 있냐 그러면서 너무
어.
뭘 무서워했대요?
슬펐대요. 모르겠어요. 무섭대요.
아, 우리는 뭐 배째라 뭐.
아니.
예.
아니, 난 남가주대학 서울공대 동창회 명부 그거 받았거든?
예.
음.
이메일로. 그거, 그, 뭐죠? 그 리모트 컨트롤 하는 국정원에서 해킹 프로그램.
예. 음.
네.
그래갖고 어느 날 가보면 내 이메일 메일박스에 내가 안 열어봤는데 메일이 막 열려있고 막 그랬어.
음. 다 열려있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나는 그런 주의였거든. 다 봐라 이놈들아.
음.
음.
내 다 깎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전과자 출신하고 비전과자의 차이죠. 전여옥 씨는 그, 그런 험한 삶을 살아온 게 아니니까.
그냥 이 청년들이 이렇게 나름 공부에 너무 쫓기고 학생들이 그리고 대학의 스펙에 쫓기고
예.
네.
취업에 쫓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들을 살필 겨를이 없었던 거예요.
음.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네.
그러다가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이제 와서 옛날 동영상도 찾아보고 옛날 뉴스도 찾아보고 이렇게 보면서 스스로 학습해가는 과정이에요, 지금.
음.
음.
원래 인간은 태어날 때 보수적으로 태어나지.
그렇죠.
보수성이라는 건 인간의 본성이에요.
음. 안전을 추구하는.
음.
관성의 법칙이기 때문에.
예.
이 관성의 법칙이고, 그 다음에 이, 이 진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운동의 법칙이에요. 응?
음.
이게 진보는 원심력, 보수는 구심력이에요.
예. 구십육. 예.
그래서 아무런 운동도 에너지도 가하지 않으면 그냥 보수적인 거예요, 원래.
음.
근데 이 최순실 사태, 뭐 박근혜 국정농단,
내 삶에서 이십 대가 무서워본, 무서워본 적이 처음이라니까? <laughs> 늘 어딜 가도 이십 대, 삼십 대가 있으면 환호, 환호를 하고 이런 데만 다녔는데, 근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육 대 사나 칠 대 삼으로 사드 배치는 맞다.
예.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면서 사드 배치 안 된다 이런 등등의 얘기가 매가리가 빠져갖고 힘이 없어. 얘기할 뭐 정, 전국 무장도 아니고. 그래갖고 갔다 와서 제가 오랫동안 이게 마음에 빚이 됐어요. 이렇게 이십 대들이 보수화된 거 어떡하지? 근데 이번에 촛불 때 보니까 그 구 년 동안 교육이 허망하게 끝나는 것 같아.
그 경험만큼 훌륭한 스승이 없대잖아요.
그 내가 그, 그 유 작가님 나오면 꼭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이게 도대체 저 구 년 교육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건지. 구 년 동안에 걔들한테 보수화 시킨 거 아니에요, 어쨌든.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니 그 뭐 학교 현장의 선생님들이 교육하는데 그렇게 됐을 리가 만무하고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냥 그러니까 간이 작은 게지.
아, 그러니까 본인이 개심을 한 것처럼 요새 진짜로 보이거든요.
예.
근데 그 계기를 그렇게 설명했어요, 진짜로. 내가 노무현 정부 때 온갖 얘기를 다 해도 자기가 두렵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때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유 작가님이 토론 프로그램에서 딱 마주쳐가지고 아주 비열한 비유다 이거.
아, 그래 그만해 이제. 아,
음.
그 그런 시절을 겪으면서 뭐 유시민 선생을 만나서 토론을 하면 재밌다느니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깐죽거리고 다녔는데,
우리가 우리가 여기 모여서 왜 그 여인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지?
음. 음. 아, 저하고 지금 방송을 같이 하니까.
아니 그렇게 이제 개심한 사람이 있으니까요. 근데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 정부 시절을 살아보니까 곧 죽을 것 같더라는 거예요.
예. 무서, 무서웠대요, 진짜로.
무서워서.
무서워서
어.
예.
뭐 죄진 게 있나 보지 뭐.
음.
있죠, 죄진 게.
음. 나는 하나도 안 무섭던데.
그러면, 어, 그래서 내가 궁금한 게, 지난번에 한번 내가 우리 최변한테도 그런 한소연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음.
예.
이명박근혜 정권에서 이제 구 년 동안 초, 중, 고등학교 교육을 받